정말 이 배우는 우리 역할과 거의 싱크로율이 100% 가까이 된다. 자, 하나 둘 셋과 동시에 지목으로 한번 가볼게요. 하나 둘 셋. 우보영. 우리 채영 씨랑 데프콘 씨도 우리 유비 씨 선택한 건가요? 오, 헉! 와, 우보영 역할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지금 한 4분 정도가 선택해 주신 것 같은데 어떤 모습이 비슷한지 한번 여쭤볼까요? 예. 우리 채영 씨가 좀 얘기해 주세요, 진짜. 네. 아니 또 같이 호흡 맞추는 씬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.
아, 네네.
네.
거의 붙어 있어가지고 친자매처럼 지내야 되는데 보영 씨가 성격, 아, 보영이라는 <laughs> 유비 씨가 성격이 너무 밝으셔가지고 그냥 그 우보영이 갖고 있는 굉장히 여리고 밝음 그대로 잘 녹여내시는 것 같아서 이게 현장에서 유비 씨라는 이름으로 안 부르고 다 보영아 보영아 이렇게 부를 정도로 네, 저희 드라마의 아주 활력소이자 <laughs> 비타민이시죠.
그쵸. 그죠? 아.
그래서 싱크로율이 가장 잘 매칭되지 않나, 네, 그런 생각.
여자가 보기에도 사랑스럽나요?
너무 사랑스러우세요.
아, 그래요?
네, 네. 그래서 보통은 촬영 저희 현장에 여배우들이 많이 없는 편이라 보통은 좀 뭐 이렇게 뭐 신경 쓰이거나 뭐 눈치 보거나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유비 씨 같은 경우는 너무 털털하시고 너무 좋으셔가지고 성격이 정말 너무 재밌게 촬영하고 있어요.
네네. 어머, 아, 이렇게 또, 예, 룸메이트가 극찬을 해주니까 또 이유비 씨 너무 행복하시겠어요. 어떠세요? 이런 결과가 나온 것에 대해.
근데 다들 싱크로율이 좋아서.
아, 그래요?
네.
유비 씨는 누구 선택하셨어요?
저요?
예.
저는
본인 선택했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저는 <laughs> 다 맞는 것 같아서 고민이 너무 됐어요.
아, 다 맞는 것 같아서.
네, 그리고 채영 언니도 진짜 친자매처럼 지내야 되는 그런 사이라서 처음 만났을 때부터 너무 좋더라고요.
아, 네.
성격도 잘 맞고 언니도 너무 성격이 좋으셔가지고 잘 챙겨주시고. 네, 그리고 다른 분들도 뭐 다들 너무 싱크가 왜 나를 다들 맞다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?
다들 겸손하셔서 그래요.
그쵸.
예, 예. 어쨌든 다 비슷한 싱크로율을 자랑한다고 하니까 드라마를 통해서.
네, 다들 좋은 사람들의 얘기거든요.
그쵸, 그쵸.
네, 그래서 다들 네, 다 잘 맞습니다.
네. 엄카 사용하는 우리 망나니 민호도 약간 비슷한가요? 어때요?
이게 제가 자꾸 민호를 극 중에서도 막 되게 막 혼내고 이래요. 근데 이게 진짜 실제로도 친동생 같고 너 정신 안 차려?
오.
막 이렇게 괜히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.
야, 진짜 보영이가 됐구나.
<laughs> 그래서 서운한 건 없지.
오. <laughs> 아, 이 자리 빌어 사과할 거 사과하고 넘어가요.
제가 잘 챙겨줘요. 아니야.
저도 원래 낯을 많이 가리는데 사실은 이제 좀 원체 이제 허물없이 해주고 털털하게 해주다 보니까 저도 친해져가지고 장난을 좀 많이 이 극중 민호처럼 장난을 좀 많이 치게 돼서 약간 그런 현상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
네. 예, 예. 아, 그렇군요. 이준혁 씨의 질투의 눈총이 여기까지 느껴지는 느낌이 나는데요. 예, 그것도 드라마를 통해 저희가.